날렵한 턱선, 오똑한 코, 뚜렷한 눈. 그런데 여기에 콧수염을 더하면 웃기고, 웃기고, 또 웃기고, 이 잘생긴 청년은 망가지면서 사람들에게 웃음을 줍니다. 인생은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지만 멀리서 보면 희극이다. 웃음에 대한 남다른 철학, 찰리 채플린을 소개합니다. 어느 공연장에서 관중들은 뜨거운 박수갈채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 대상은 다름 아닌 다섯 살의 어린 소년, 찰리 채플린입니다. 가수였던 어머니를 따라 무대에 나섰던 어린아이는 관객들에게 뜨거운 호응을 받으며 생각합니다. 유명해져야겠다고. 그러나 어린 찰리 채플린의 환경은 좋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병에 걸렸고 주정뱅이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으로 사망했죠. 소년은 먹고 살기 위해 힘든 일도 해야만 했습니다. 한 번은 용광로 앞에서 일을 하다가 뜨거운 열기에 정신을 잃기도 했죠. 하지만 채플린은 집념의 사나이였습니다. 열악한 환경도 버거운 현실도 그를 막을 수는 없었죠. 치열하게 하루를 살아가며 기어이 극단에 들어가 연기를 시작하게 됩니다. 뒷골목 부랑자들을 실감나게 흉내내 결국 극단의 메인 배우를 꿰차게 되죠. 입소문을 탄 연극은 점점 흥행하더니 미국 순회 공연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우연히 연극을 보러 온 헐리우드 코미디의 제왕 맥 세넷의 눈에 들어오며 그에게 전속 계약을 제안받게 됩니다. 영국의 빈민가에서 태어난 채플린이 미국의 헐리우드로 진출한 역사적인 순간이죠. 당시 영화 촬영 현장은 지금과는 많이 달랐는데요. 소리를 녹음할 수 없어 몸짓과 표정만으로 연기해야 했고 치밀한 대본보다는 애드리브 의존도가 높았습니다. 표현할 수 있는 것이 제한된 영화 촬영 현장 속에서 채플린은 독창적인 캐릭터를 확보해야겠다고 느꼈죠. 어느 날 뭐든 좋으니 웃겨보라는 감독의 지시에 채플린은 자신이 고안한 캐릭터를 선보입니다. 딱 맞는 셔츠, 헐렁한 바지를 입고 과장되고 우스꽝스러운 몸짓을 하는 땅딸보, 찰리 채플린의 상징 떠돌이가 탄생한 순간입니다. 떠돌이로 큰 사랑을 받으며 채플린은 그야말로 신드롬급 인기를 누립니다. 천구백십사 년 한 해 동안 찍은 영화만 삼십사 편에 달하며 몸값이 삼 년 만에 백이십 배나 오르는 등 헐리우드를 휩쓴 슈퍼스타로 자리매김합니다. 채플린은 배우뿐 아니라 제작자로서도 대성공을 거둡니다. 처음으로 장편 연출을 맡은 키드는 재개봉까지 합하면 오십 개국이 넘는 나라에서 상영됐고 동료 영화인들과 함께 설립한 영화사 유나이티드 아티스트는 빠르게 성장해 유니버셜 스튜디오, 콜롬비아 픽처스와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죠. 영국을 방문했을 당시의 영상을 보면 그의 인기가 어느 정도였는지 가늠할 수 있습니다. 겉보기엔 우스운 광대 같지만 찰리 채플린은 자신만의 철학이 확고한 배우이자 감독이었습니다. 특히 영화 촬영에 있어 그는 지독한 완벽주의자였습니다. 촬영이 디지털화되기 이전엔 필름이 비쌌기 때문에 같은 장면을 다시 찍는 경우가 매우 드물었습니다. 하지만 비용보다 완성도를 중요시하는 채플린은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올 때까지 재촬영을 요구했습니다.
그 중에 한 예로 영화 시티라이트를 촬영할 땐 같은 장면만 삼백사십이 회를 찍을 정도로 마음에 드는 한 컷을 얻기 위해 집착하였습니다. 또한 그는 유성 영화가 등장해 인기를 끌게 될 때도 청각적 단서는 관객의 상상력을 해칠 수 있다며 무성영화 제작을 고집하기도 했죠. 채플린이 중요시 여긴 또 하나의 키워드는 메시지인데요. 단순히 웃기는 영상을 넘어서 코미디 속의 사회 이면을 꼬집는 풍자를 담아내고자 노력했죠. 일 차 세계대전 도중 개봉한 어깨총은 세계 최초로 참호전을 다룬 영화지만 이상하게도 총알이 빗발치는 혼전 속에서 죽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상황과 맞지 않는 코믹한 분위기를 통해 채플린다운 방식으로 반전 메시지를 전한 것이죠. 찰리 채플린의 대표작 모던 타임즈 역시 날카로운 사회 풍자를 담고 있습니다. 우연한 기회에 간디를 만난 채플린은 그와의 대화를 통해 기계 문명의 폐해를 깨닫게 되죠. 산업화 시대에 소모품 취급당하는 인간과 기계 만능주의에 대한 심도 있는 고찰을 빠른 템포의 팬터마임과 몽타주 기법 등을 통해 유쾌한 웃음으로 승화했습니다. 찰리 채플린의 신랄한 비판은 독재자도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말 유럽은 한 인물을 주목하며 신경을 곤두세우게 됩니다. 전쟁을 종용하는 히틀러의 만행에 분노한 채플린은 히틀러와 꼭 닮은 캐릭터를 분장한 채 그를 우스꽝스럽게 묘사한 정치 풍자극 위대한 독재자를 기획합니다. 당시 히틀러의 영향력을 생각하면 너무나 위험한 발상이었고 독일 언론에서도 공격적인 비난을 퍼부었죠. 그러나 채플린의 의지는 확고했습니다. 협박, 검열, 그 어떤 것도 두렵지 않다. 이 영화로 전 세계에 실로 건강한 웃음이 퍼지기를 희망한다. 영화 제작 도중 나치가 폴란드를 침공하며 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자 채플린은 더욱 제작에 박차를 가했고 천구백사십 년에 개봉한 위대한 독재자는 어마어마한 관심을 받으며 그의 최고의 흥행작이 됩니다. 어깨총, 모던 타임즈, 위대한 독재자, 변화하는 시대상에 맞춰 날카로운 사회 비판을 던진 채플린. 그의 작품들은 늘 공감을 얻었을까요? 사실 사회 풍자는 양날의 검과 같습니다. 권력자들을 겨냥함과 동시에 본인 역시 그들의 표적이 되죠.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냉전체제에 접어들며 미국은 강력한 반공주의에 휩싸였습니다. 공화당의 상원의원이었던 조셉 메카시는 국무부 안에 이백여 명의 공산주의자가 활동하고 있으며 본인이 그 명단을 가지고 있다고 발언해 큰 파장을 일으켰죠. 그가 촉발시킨 메카시즘 광풍은 정치권을 넘어 예술계까지 뻗어나갔습니다. 수많은 유명인사들이 체포되거나 추방당하는 와중에 자본주의 사회의 그늘을 지적했던 채플린 역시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한 소련 대사가 후두염에 걸리면서 찰리 채플린이 대리연설을 했는데 이 당시 채플린의 연설 내용 중에는 소련과 사회주의를 두둔하는 듯한 발언이 섞여 있었습니다.
이를 빌미로 채플린은 존 에드거 후버가 이끄는 에프비아이의 타깃이 되었습니다. 에프비아이는 채플린을 감시하면서 천구백여 장에 달하는 사찰 자료를 수집했고 당시 채플린이 진행 중이던 친자 확인 소송의 판사와 배심원들을 매수해 그를 죄인으로 몰아갔습니다. 채플린이 미국 시민권을 거부했다는 사실, 문란한 여성 편력을 공론화시키며 사회적 이미지에 큰 타격을 입혔습니다. 하지만 채플린은 정면 승부를 선택합니다. 자신을 향한 비난이 쏟아졌지만 채플린은 천구백사십칠 년 자본주의를 노골적으로 비판한 영화 살인광시대를 개봉합니다. 평범하게 살아가던 은행원이 자본주의 사회의 비극 속에서 살인마로 변모하는 영화죠.
Wars, conflict, it's all business. One murder makes a villain, millions a hero.
이 대사는 자본주의의 그림자를 맹렬하게 지적하는 대목이죠. 그러나 이미 돌아선 대중들의 마음을 돌릴 수는 없었습니다. 이미 공산주의자로 낙인이 찍힌 채플린에겐 여전히 비난의 화살이 쏟아졌죠. 결국 이 영화는 채플린의 영화 중 가장 저조한 성적을 거두게 됩니다. 그 후로 오 년이 지난 천구백오십이 년 찰리 채플린은 본인의 극단 시절을 담은 자전적 영화 라임라이트를 제작합니다. 본인의 이야기인 만큼 고향인 영국에서 최초로 개봉하길 희망해 런던으로 출국했지만 미국 법무부에서 도덕성과 공산주의 의혹을 이유로 재입국을 금지하면서 채플린은 미국에서 사실상 추방당하게 됩니다. 하루아침에 무대를 잃은 채플린. 그는 그를 가장 빛나게 했던 곳으로 다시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결국 스위스로 망명한 채플린은 전성기가 끝난 챔피언처럼 지난날을 회상하며 아내인 유나 오닐 그리고 아이들과 남은 노년을 보내게 됩니다. 그로부터 이십 년 뒤 에프비아이의 수장 존 에드거 후버가 사망한 천구백칠십이 년 엘에이에서는 영화계를 빛낸 별들의 축제 오스카 시상식이 한창입니다. 쟁쟁한 배우들과 우수한 감독들이 축배를 들고 있는 그 자리에 뜻밖의 이름이 호명됩니다. 스위스에서 가족들과 여생을 보내며 조용한 말년을 보내고 있던 채플린은 이십 년 만에 미국 땅을 밟았습니다. 소외계층을 대변하는 떠돌이 캐릭터로 사회의 슬픔을 조명해 웃음으로 희화화한 진정한 코미디언. 오랜 시간이 지났지만 떠돌이가 선사한 눈물겨운 웃음은 기억되고 있었습니다. 대중들에게 사랑받은 최고의 영화인을 향한 기립박수는 십이 분 동안 멈추지 않았습니다. 상을 받은 찰리 채플린은 감동에 벅차 말했습니다.
And words seem so futile, so feeble. I can only say thank you for the honor of inviting me here.
그가 보여주고자 했던 자신의 이야기, 라임라이트는 이십 년이 지나서야 미국에 정식으로 소개되었죠. 허드렛 일을 하며 무대 위를 꿈꾸던 빈민가 소년, 유명 극단의 간판 배우, 할리우드를 대표하는 슈퍼스타. 격동기의 시대상을 스크린에 펼친 고집센 영화감독. 오랜 시간이 흘러도 여전히 영감과 웃음을 주는 예술가. 천구백칠십칠 년 십이월 이십오일 행복한 웃음이 가득한 크리스마스의 새벽. 찰리 채플린의 영화 같은 인생은 그렇게 막을 내리게 됩니다.